수도권 과밀화, 서울 집중화, 지방 소멸.
그린벨트를 풀어서 그 택지 개발하는 게 하냐 안 하냐의 문제가 아니라 거기를 안 하게 되면 어디 딴 곳에 대한 개발을 해야 된다는 기회비용을 갖고 있는 이제 선택이라서.
이게 서울에 오히려 그 집중을 더 가속화시킬 거다라는 논리를 볼 게 아니라 어떻게 보완해서 국가 경쟁력을 계속 유지하고 더 확대할 수 있을까라는 차원에서 보면 당연히 해야 될 일, 뭐 이렇게 보는 관점으로 봐야지.
네, 안녕하십니까. 파이낸셜 뉴스의 건설부동산부 이종배 기자입니다. 최근 정부가 88 부동산 대책을 발표했는데요. 주요 골자는 아마 서울 그린벨트 해제를 통해서 주택 공급을 확대한다는 것입니다. 이에 관련돼서 많은 실효성 논란도 불거지고 있는데요. 이현석 건국대학교 부동산학과 교수님하고 이창무 한양대 도시공학과 교수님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창무 교수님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현석 교수님
네.
예, 안녕하십니까.
감사합니다. 예. 88 대책에 대해서 간단하게 평가를 해주신다면 먼저 이창무 교수님께 부탁드리겠습니다.
글쎄요, 뭐 여태까지 나왔던 그런 정책 중에 이제 공급에 좀 치중을 한 그런 정책적인 방향성을 제시를 하고 있고, 뭐 그동안 충분치 않았던 공급 확대와 관련된 뭐 많은 그 정책적인 방향성이나 아이디어들을 담고 있어서 뭐 개중에는 실효성이 있는 것도 있고요, 뭐 그렇지 못한 것도 있고, 뭐 종합적인 그런 선물 세트로서의 성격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예.
점수를 매긴다면 몇 점 정도 매길까요? <laughs>
글쎄요, 전 학점을 잘 주는 편이라 <laughs> 한 80점 주지 않을까 싶은데요.
<laughs> 네.
예.
이현석 교수님은 어떻게 평가하시는지.
예, 이거 뭐 이번 정책 자체가 상당히 이 여러 가지 총망라에서 이제 공급 사이드의 대책들은 다 집어넣은 정책이죠. 사실은 이제 또 들여다보면 너무 공급 쪽에 치중돼 있고, 어떻게 보면 이제 뭐 전 정부가 너무 수요 규제에 치중되다 보니까 그런 측면이 있는 것 같은데, 규제 쪽의 정책들은 거의 없는 뭐 이런 상황이 있고요. 하나는 이게 약간 선언적 성격들이 강해서 이게 실행성이 진짜 담보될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은 조금 차후에 상당한 보완이 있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선언적 성격이 강하다. 예. 마찬가지로 교수님 점수를 매긴다면 몇 점 정도 주실 수 있을 것 같으신지.
뭐 저도 뭐 그렇게 나쁜 것 같지는 않은데 그런 실행성 부분들이 좀 담보됐으면 해서 뭐 한 75에서 80 정도에.
네. 70, 예, 감사합니다. 이 와중에 서울 그린벨트 해제 키워드를 던졌는데요. 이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시는지 먼저 이창무 교수님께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글쎄요, 그 88 대책이 갖고 있는 굉장히 종합적인 구도 속에서 이제 그린벨트 활용에 대한 부분은 사실은 일부분이죠. 공급에 대한 뭐 계획이 나오고 실현되는 그런 기간이라는 게 사실은 사람들 기대 심리를 어떻게 좀 대기 수요로 전환시킬 거냐에 대한 부분이 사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이제 그 부분의 역할을 한 게 저는 그린벨트 활용에 대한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뭐 공급 물량에 대한 부분을 떠나서 그런 어떤 시장에 있어서의 기대 심리에 대한 부분을 조금은 뭐 안정화시킬 수 있는 그런 기대를 해봄직한 그런 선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많은 논란이 있겠지만, 예.
그렇죠. 이게 그린벨트 해제가 뭐 정부가 원하는 대로 현실화될 수 있을 거라고 보시는지.
뭐 재건축 부담금과 관련된 부분은 뭐 여야가 좀 합의를 못하는 그런 부분이라서 이제 그런 것들은 개정을 기초로 한다 그러면 현실성이 좀 부족한 그런 대안이 될 수 있는데 반해서 사실 그린벨트 활용에 대해서는 그동안 국토부는 이제 때마다 이제 활용을 하고 싶어 했죠.
네. 네, 예.
다른 정부나 시장 때마다 이제 시도를 했었는데 서울시에 반대를 못 해왔던 그런 상황 속에서 뭐 최근에 벌어진 그런 변화는 서울시장하고 국토부 장관이 합의하는 그런 구도 속에서 이 안이 나온 거라서 사실 뭐 갈 거냐 말 거냐에 대한 선택은 저는 간다고 봅니다.
네. 그렇죠. 예.
이제 다만 이제 가는 거에 있어서 속도가 어떻게 될 거냐에 대한 문제가 이슈가 있는 거고, 실현성에 대한 현실성에 대한 부분을 따진다 그러면 이번에 뭐 제시한 그런 강남권의 그 그린벨트를 활용한 그런 공급 대책은 뭐 다른 것보다는 현실성이 높은 것 같아요.
속도가 어떻게 되냐. 아. 교수님 말씀은 이제 그 속도의 문제지 현실화는 될 것 같다. 이 그린벨트 현실화가 뭐 될 것 같은데, 그리고 또 자연 보존권역은 또 없어요. 그 개발을 못 하지 않습니까? 너무 그 보존권역이 높은 거는. 그런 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시는지 좀.
강북 쪽은 뭐 산지들이 많은데 강남 쪽은 뭐 방이동이라든가 뭐 일부 지역이 있고 또 서울공항 근처라든가 이런 공항 문제 때문에 그렇긴 하지만 사실 강남 쪽은 좀 어느 정도는 있고 과천 쪽에도 좀 있죠, 지금 보면. 그래서 그 부분들은 뭐 가용지들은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기본적으로는 이제 토지 매수부터 시작을 해야 되니까 이 부분들이 아마 토지 매수의 부분들이 시간을 꽤 잡아먹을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고요. 사실은 그런 측면에서 보면, 속도의 측면에서 보면 저는 그 그린벨트 이걸로 해서 주택을 공급하는 방법이 제일 빠르다라고 생각하지는 않고요. 사실은 재개발 재건축 아파트의 그 민원들, 그 시공사와의 분쟁도 있지만 조합 임원과 조합원과의 분쟁들 뭐 이런 게 점점 더 심해지고 첨예화되고 있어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실효성 있는 그 사실 협의안들이 나와야 되고 야당의 적극적 협조를 구해야 되고 공공기여 부분도 사실은 뭔가 전향적인 부분도 있어야지. 지금 보면 공사비는 올랐고 사실은 규제는 상당히 많아져서 오도 가도 못하는 상황이 돼 있기 때문에 이거를 열어줘야지 그게 가장 빠른 지금 공급 수단이잖아요. 서울 시내에서는. 그래서 이 물량으로 보면 강남 쪽의 재건축들 빨리 열어주는 게 중요하고, 강북 쪽은 또 재개발 물량들이 많으니까 이 부분들에 대해서 제일 빠른 공급 수단이기 때문에 여야가 이 부분은 좀 머리를 맞대서 합의안들을 좀 도출해 주는 게 시장을 안정화시키는 가장 빠른 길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일각에서는 이제 그린벨트에 대해서 가장 게 그 그린벨트가 미래를 위한 땅이지 않습니까? 그걸 이제 너무 빠른 세대들이 훼손한다는 지적이 있는데 이 <laughs> 교수님께서는 어떻게 보시는지 좀 궁금합니다.
저는 뭐 여러 가지 측면에 있어서 미래 세대가 누구냐, 지금의 청년층일 수 있는 거고, 그들을 위해서 좀 더 비용이 덜 드는 도시 공간 구조를 만들어가는 그런 선택이 있어야 되고, 그런 부분이 지금까지 남겨뒀던 개발 사이에는 사이 공간이죠. 그린벨트가 그 infill development 사이 공간을 채우는 그런 노력들을 그 개발에 대한 압력이 있을 때 해야 할 수 있는 그런 어떻게 보면 골든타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면에서 저는 뭐 여러 가지 미래 세대에 대한 논란과 관련돼서는 굉장히 긍정적인 그 선택을 했다고 판단합니다.
이현석 교수님께서는 이 부분에서 어떻게 보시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지금 입장에서 보면 저희가 미래 세대에게 뭐 요새 뭐 몇 년 전에 보면 영끌 뭐 이런 문제들도 보면 사실은 우리가 청년 세대에 상당한 부담을 안긴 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영끌에서 지금 최근에 뭐 한 작년 정도에는 영끌에서 그 돈 못 갚아서 분양받았던 주택들 다 내놓고 뭐 이런 것도 강북에 보면 상당수들이 있었고, 그러니까 현재 시장을 제대로 안정시키고 사실 주거 시장을 편안하게 만드는 게 어떻게 보면 강한 제일 미래 세대를 위한 길이죠. 그래서 제일 먼저 해야 될 건 사실은 서울 내에 재개발 재건축을 통한 고밀화를 통해서 서울 내에서 해결하는 방법이 1순위일 거고, 두 번째가 이제 그린벨트 같은 그 인접지들을 활용하는 뭐 이런 부분들일 거고, 이제 세 번째 순서가 이제 아마도 3기 신도시 뭐 이렇게 될 거고, 조금 더 나가면 뭐 1기 신도시의 재개발 뭐 이런 정도로 되겠죠. 그래서 그 미래 세대한테 어떤 게 안정을 만들어줄 수 있는 건지 이런 거에 따라서 순위들을 정해서 정책 방향을 가야 될 거고, 그 제도 뭐 혹은 뭐 이런 부분들도 그런 부분을 우선순위로 잡아야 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죠.
그린벨트 해제가 말씀하신 대로 가속화됐을 때 과연 그 시장에서 그거를 주택시장 안정이라는 시그널로 받아들일 수 있을 것으로 보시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이런 시장 불안이 오게 되면 어떤 식으로든 이제 수요를 담기 위한 공급 대책을 각 정부마다 다 만들어 왔죠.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여기를 안 하면 개발이 안 되는 게 아니라 어딘가 딴 곳을 개발해야 되는 상황들이 요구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다른 데가 되겠죠. 예.
그래서 가까운 그린벨트를 안 풀고 저 멀리 검단 신도시를 개발하고 저 멀리 김포 신도시를 개발하고 저 멀리 동탄을 개발했다라는 거죠. 이제 그런 어떤 선택들이 만들어내는 결과가 낭비적인 통근의 이제 모습이었는데, 어쨌든 수도권 내에서도 그런 문제점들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수도권 내에서도 개발을 했는데 그게 수요에 대한 부분이 충분하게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생기는 그런 나름대로 내에서의 불균형에 대한 수요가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를 개발할 거냐라고 따지면 사실 가장 가까운 곳을 개발하는 게 지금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어떤 이슈가 되는 거죠. 특히나 뭐 성장기에 총체적으로 막 수요가 증가하는 거에서 발생하는 문제가 아니라 지금의 시장의 문제는 굉장히 똘똘한 한 채 집중된 그런 수요가 있다라는 게 시장에 있어서 굉장히 불안정한 모습을 만들어내는 원인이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이제 그렇다 그러면 뭐 성장기에 뭐 노무현 정부에 선택했던 저쪽 외곽에다가 막 신도시를 개발해서 지금 수요를 담으려고 하는 노력들은 결코 작동하지 않을 거고요. 할 수 있는 사실 유일한 방법은 원하는 곳에 주택을 만들어낼 수 있는 선택이어야 되고, 그게 이명박 정부 때 성공했던 것처럼 지금도 여전히 여유가 있기 때문에 그분에 대한 분을 수용을 한다 그러면 지금 시점에서는 가장 적절한 선택이 될 수 있는 거죠.
좀 그 연장선의 얘기인데요. 아까 두 분 교수님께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88 대책 나오자마자 지방 언론들의 지방 시각들은 서울만 수도권만 살리기다, 지방은 죽이는 거다, 이런 대책들이 평가가 주를 이뤘거든요.
그린벨트라는 것을 해제했을 때 그 활용을 정말 공공성을 확대하는 쪽으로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그게 분양주택 위주로 가면 정말 안 된다. 그래서 임대나 뭐 이런 쪽 중심으로 가면서 그것도 청년이나 혹은 다자녀 혹은 신혼부부들을 위한 쪽으로 가는 게 옳다라고 생각하고요. 지역 불균형, 특히 이제 서울만 보면 강북의 이런 불균형 문제는 어떻게 해결할 건가? 사실은 강북 들여다보면 강남에 비해서 인프라 투자가 몇십 년간 상당히 아주 낮았던 건 확실하죠. 교통이나 교육, 인프라들을 강북 상당히 그 재개발 재건축 끌어올리면서 같이 해줘야 될 문제들이 있어요. 그래서 수도권 쪽에 지금 주거 문제들이 심각하고 수요 문제들이 심각해진 거는 2000년부터 2015년까지는 수도권으로의 전입 인구가, 청년 전입 인구가 계속 줄고 있었어요. 근데 2015년을 기점으로 해서 수도권으로 전입하는 청년 인구들이 증가하기 시작했어요. 그게 2022년, 23년까지. 그래서 결국 그 결과들은 뭐 아무래도 테크 산업이나 혹은 뭐 서비스 혹은 반도체 이런 산업들이 평택 그리고 서울을 중심으로 몰려 있었기 때문에 청년 인구들이 들어온 것도 있고, 또 하나는 수도권의 전국에서의 그 영향력이 옛날에 수도권이 한 50%를 차지했는데 GDP 포션에 2022년 한국은행 통계는 70%를 차지하는 거예요. 결국은 수도권 쪽은 주택의 문제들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거시 환경이 있었던 거고요. 비수도권은 그러면 지방권은 사실은 일자리의 문제예요. 그런 여건들을 상당히 개선시킬 수 있는 인프라 투자들이 같이 이루어져야지 국민적 지지를 받을 거다. 그리고 수도권과 지방권도 유사한 논리죠.
수도권 과밀화, 서울 집중화, 지방 소멸. 이게 그린벨트 해제를 통해서 더 가속화될 텐데요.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이나 뭐 대안은 없을까요?
글쎄요, 저는 좀 생각이 틀린 게 이제 많은 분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그린벨트를 풀어서 그 택지 개발하는 게 하냐 안 하냐의 문제가 아니라 거기를 안 하게 되면 어디 딴 곳에 대한 개발을 해야 된다라는 기회비용을 갖고 있는 이제 선택이라서 그린벨트를 푼다라는 게 추가적으로 수도권에 있어 집중의 문제를 심화시킬 거냐라고 물으면 저는 아니라고 봐요.
예, 예. 네.
다만 이제 지역 균형 발전과 관련된 일자리에 있어서의 서울시의 집중의 문제는 풀어야 될 필요성이 정치적이고 정서적으로는 있죠.
그 주택 공급이 아니라 그 수도권 과밀화의 근본 문제는 일자리라든지 다른 문제에서 찾아야 된다는 그 말씀이신 것 같은데요.
뭐 찾아야 되는데 현실적으로 오랫동안 그런 노력을 해왔고 그게 잘 되지 않는 이유에 대한 부분도 조금은 따져봐야 되는 거죠.
예. 그렇죠. 예.
그게 이제 균형 발전이라는 그런 굉장히 미사여구에 해당되는 그런 방향성을 통해서 실제로 이루어지는 선택들은 효율적이지 못하고 선택과 집중이 이루어지지 않는 그냥 n분의 1의 게임을 해버리는 그런 오랫동안의 우리들의 역사가 있었기 때문에 그걸 다시 반복하는 건 사실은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좀 더 다른 패러다임이 요구되는 그런 이슈라고 생각합니다.
이현석 교수님께서는 어떻게 보시는지요? 그러니까 그린벨트 해제가 그 지방 소멸 수도권 집중을 가속화시킬 수 있다는 지적에 대해서는.
이 부분은 이게 서울에 오히려 그 집중을 더 가속화시킬 거다라는 논리를 볼 게 아니라 서울의 현재 성장력이 지금 확대되는데 어떻게 보완해서 국가 경쟁력을 계속 유지하고 더 확대할 수 있을까라는 차원에서 보면 당연히 해야 될 일, 뭐 이렇게 보는 관점으로 봐야지 그거를 이렇게 잡아내리는 이런 쪽으로 보는 건 아닌 거다 이렇게 판단을 하죠.
네, 그 두 분 교수님께서 서두에 말씀하셨듯이 그 MB 정부 때 보금자리 그린벨트 해제가 가장 최근에 대규모 해제인데요. 그 평가에 대해서는 좀 긍정, 그 성공이다, 실패다 여러 가지 왔다 갔다 하는데 그 이 교수님 성공으로 보시는 예.
저는 뭐 그건 너무 명확한 거라서, 그러니까 그 가격의 변동이나 뭐 이런 추세를 보면 그게 뭐 요행일 수도 있는데 어쨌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굉장히 뭐 이명박 그 정부의 스타일이 굉장히 속도전인 그게 이제 뭐 사실 서울시도 마찬가지고 근데 진짜 빨랐어요.
예. 예. 그렇죠. 그때 저도 되게 빨리빨리 해서 깜짝 놀랐는데, 예.
그래서 모르겠습니다. 지금 정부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하는지 모르는데 어쨌든 제 생각은 뭐 뭔가 배울 게 있다 그러면 이명박 정부 시기에 나타났던 그런 그 뭐 접근 방법에 대한 부분을 좀 답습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시장에 대한 효과는 정말 효과적이었어요. 강남에 있는 굉장히 좋은 입지가 뭐 이거를 해당 그 그린벨트 해제해야 되게 공급을 뭐 공공임대로 가야 되느냐 분양 아파트로 가야 되느냐 아마 논란이 계속 있을 겁니다. 근데 이 이명박 정부에서 시장했던 건 공공분양을 담았다라는 거예요. 공공분양이 나오면서 강남권에 있어서 이 주택 구매에 대한 수요들이 팽배해 있던 부분들이 사실은 대기 수요로 전환이 된 거죠. 본청약 받고 이러면서 반값 아파트니까 실제로 반값 아파트가 돼서 뭐 로또화 됐다고 얘기를 하지만 어쨌든 그 시기에 있어서의 어떤 사람들의 구매 심리에 대한 부분을 굉장히 잠재울 수 있는 그런 역할은 사실은 한 거죠.
그렇죠. 예.
공공분양을 어느 정도 가져갈 거냐에 대한 부분도 고민이 있는 거고, 다만 이제 지금의 그 시장에서 주요한 역할을 하는 청년층의 영끌과 같은 그런 수요에 대한 부분을 대기 수요로 전환시키려고 그러면 분명히 분양에 대한 부분은 상당 부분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이제 그린벨트 지역을 해제해서 아파트를 만들어내는 그런 지금 시점에서의 기대 심리에 대한 부분을 좀 잠재울 수 있는 그 역할을 할 수가 있겠죠.
그 기대 심리를 이제 계획에 반영을 해야 된다는 말씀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어느 정도의 로또를 만들 거냐에 대한 부분은 고민을 해야겠지만 어쨌든 공공분양이고 공공택지이기 때문에 지금 시스템하에서는 분양가 상한제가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뭐 적지 않게 대기 수요로 전환시킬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저 이현석 교수님께서 서두에 말씀해 주셨지 그때 MB 보금자리 그 그린벨트 해제할 때 그 집값 폭등, 뭐 사유재산 침해 여러 가지 문제가 나오지 않았습니까? 문제가 나왔는데 말씀한 대로 지금 정부는 그런 부작용을 해결할 수 있는 대안을 안 내놓고 있는데 그런 대안이 뭐가 있을까요?
그 소유주들, 개인 소유주들의 권리들 그리고 그 사람들의 요구들을 반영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 그러니까 그쪽도 수익이 나야지, 혹은 뭐 자기들의 이익 쪽으로 움직일 수 있으니까 그러면 그 방향들을 모아낼 수 있는 제도가 사실은 뭐 리츠 같은데 equity로 그 토지를 출자하게 하고 뭐 그거를 뭐 6년이나 10년 하게 하고 그리고 그 부분 임대로 가거나 뭐 신혼부부나 청년한테 그 임대주택 쪽을 하게 되면 그것도 공공 쪽은 좀 싸게 임대를 해야 되고 아예 민간 임대 쪽으로 가는 쪽은 사실은 뭐 시장가를 받을 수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은 시장가를 받을 수 있는 부분에는 리츠 참여를 유도를 해서 사실은 서로 윈윈할 수 있는 방법들을 모색하지 않으면 지금 현재 개인화돼 있는 그 그린벨트 소유주들 사실 이게 동의를 받아내기도 쉽지 않은 부분들이 있어요. 지금 얘기 나오는 뭐 것 중에 뭐 프로젝트 리스라고 해서 개발부터 리츠가 참여하는 이런 방법들도 사실은 그거를 서울 시내에 쓰겠다 뭐 이러는데 서울 시내 땅값 너무 높아서 오히려 사실 힘들 수도 있어요.
오히려 그거를 그린벨트에 활용할 수,
차라리 그린벨트 쪽에 그걸 활용하는 방법으로 해서 실행 가능성을 높일 수 있는 이런 대안들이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죠.
그 이제 끝으로 이제 한 이제 그 많은 국민들이 좀 관심을 가져놨는데요. 그 주택시장 진단하고 전망을 좀 간단히 좀 갖는 시간 좀 하겠습니다.
굉장히 불확실한 시장인 것 같아요. 어쨌든 여러 가지 자료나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 굉장히 공급이 위축돼 있는 상황은 확실한 것 같고요. 근데 그 공급의 위축이라는 게 굉장히 국지적인, 뭐 여기서 국지적이란 굉장히 뭐 그 작은 단위가 아니라 서울시 전체 시장, 또 주요하게 사람들이 그 원하는 수요 시장에서의 공급이 굉장히 장기간 좀 부족한 상황으로 이어져 왔다라는 게 이제 저희가 이제 갖고 있는 가장 근본적인 원인인 거죠.
결국은 왜 지금 이런 정부 발표가 나오고 했을까 이렇게 보면 다른 투자 상품들, 개인의 투자 상품들이 상당히 위축돼 있는 부분들이 하나 있고요. 또 하나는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들이 있는 거예요. 지금 보면 금리 인하가 되면 뭐 그리고 우리 정부가 또 일부 엇박자를 낸 것도 있었죠. 이 부분들에 대해서는 이제 뭐 이런 발표들 나오고 이렇게 뭐 여러 대책 세우는 거에 대해서는 뭐 저는 뭐 시기 적절하고 이거는 지금 고민해야 될 때다라고 생각하는데, 다만 실행성 그리고 실행 역량들 그리고 실행될 거에 대한 확신을 주는 이게 필요한데, 우리가 뭐 그린벨트는 너무 계속 얘기했으니까 넘어가더라도 재개발 재건축 부분들에 대해서는 정말 이거는 정치권에서 같이 머리를 맞대고 해결해 주시면 않으면 안 되는 부분들이 꽤 있어요. 근데 우리 시장에 남아있는 시간도 그렇게 많지 않아요. 어떻게 보면 실행 가능한 대안들을 이제 고민해야 될 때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시장에서는 이제 서울 아파트 값은 대세 상승기에 진입을 했다 이런 분석도 나오고 있거든요. 이 부분에서 좀 어떻게 보시는지 좀.
이미 많이 많이 격차가 벌어졌죠. 많이 많이 격차가 벌어지고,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2020년에 초저금리의 상황에서 상승률을 보게 되면 사실은 서울보다는 경기도의 상승률이 더 높았어요. 예, 그래서 그게 뭐 한도 끝도 없이 갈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뭔가 이제 수급에 대한 상황 속에서 뭐 그 어떤 한계가 있는 구도일 거라서 이제 그 정점에 달하면 사람들도 뭐 기대를 접을 수도 있겠죠. 예.
저는 그 부분들은 만약에 서울의 아파트가 완전히 민간에만 맡겨 있으면 뭐 치고 올라갈 수도 있으리라고 생각해요. 그러나 이게 이 정책, 아까도 얘기했듯이 금융과 세제라는 이 툴을 정부가 쥐고 있고 그리고 뭐 지자체가 쥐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뭐 가지는 않을 거고, 또 하나는 이게 그 가치 대비 가격이 그런 정도까지 가면 사실은 이 사이클이 있는 시장에서 보면 상당한 또 부담도 되고 피해자도 나올 수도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까지 갈 수도 없다.
부담이 될 거란 말이죠.
<laughs> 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두 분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오늘 대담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